포스파티딜세린과 포스파티딜콜린 어떤 게 뇌 건강에 더 좋을까요? 기억력, 집중력 좋아진다는 보충제. 포스파티딜세린? 아니면 포스파티딜콜린? 먼저 포스파티딜세린. 뇌세포막 구성. 기억력, 집중력, 스트레스 조절에 탁월. 치매 예방 보조로도 연구됨. 그러나 포스파티딜콜린은 콜린 공급원으로 아세틸콜린 생성으로 뇌신경 활성에 도움을 주며 간 기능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. 둘의 차이점은? 포스파티딜세린은 직접 뇌 기능 강화에 도움을 주지만 포스파티딜콜린은 간접적으로 콜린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결론. 둘 다 뇌에 좋아요. 하지만 기억력과 스트레스에는 포스파티딜세린, 콜린과 간 건강에는 포스파티딜콜린. 두 개 함께 먹으면 시너지. 궁금하신가요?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